밍글라바. 저는 지금 미얀마 인레 호수에 있습니다. 인레 혹은 여기 니아옹쉐라고 하는 지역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인레 호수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저는 지금 숙소에 이제 체크인을 하고 자전거를 빌려서 나왔습니다. Song of Travel 호스텔에서는 자전거를 이렇게 무료로 대여해줘요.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근교 한 몇 킬로 정도는 자전거를 타고 이제 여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 오토바이, 이 모터사이클을 렌트를 할 수 있긴 하지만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하루에 이만 오천 짜시에요. 거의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튼튼한 두 다리로 자전거를 타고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뒤에 이렇게 사원이 있는데 그 사원, 저런 황금 사원이 도시 곳곳에 있어가지고 지나가다가 발길을 멈추게 합니다. 제가 이번에 갈 곳은 이제 수도원이에요. 굉장히 이름이 좀 어려운데 이 길을 따라서 쭉 가다 보면은 수도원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 길 자체가 굉장히 이제 힐링이 되는 그런 길이기 때문에 천천히 자전거를 밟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날씨가 좀 선선한 편이에요. 양곤보다 아무래도 좀 북쪽에 있다 보니까. 지금부터 이제 마을 입구에서부터 한 자전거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쉐안, 쉐안 수도원으로 자전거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다리, 나무 다리가 있는데 저것도 굉장히 멋져요. 저것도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나무 다리 위에 서 있는데요. 여기가 인레 호수는 아니에요. 좀 규모가 작은 그냥 일반 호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호수를 피해서 마을을 잇기 위해 이렇게 다리를 만든 것 같아요. 저 뒤에 불상까지 합쳐가지고 황금 타워까지 같이 보니까 어, 정말 이게 운치 있고 분위기가 좋습니다. 태양이 조금 뜨거워요. <laughs> 선크림을 좀 발라야겠, 발라야겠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삼 분 정도 이제 달렸더니 와, 이런 엄청나게 멋진 장관이 나옵니다. 가는 길 자체가 그냥 힐링 코스인 것 같아요.
차들이 많이 지나다니지 않아서 자전거를 타고 도로를 달려도 그렇게 위험하진 않습니다. 지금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 길이 좀 울퉁불퉁하긴 한데 그래도 한 손으로 탈 만큼 괜찮아요. 가는 길 자체가 좀 너무 예쁘고 하늘이 정말 예뻐요. 쉐안 수도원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인레마을 입구에서 자전거로 십 분만 오면 올 수 있는 거리라서 금방 올 수 있는 거리예요. 걸어서 와도 한 삼십 분이면 올 것 같아요. 이 앞에 목조 건물이 있는데 이 앞에 부처님, 이 안에 부처님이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부처님 관련된 동상이나 나무 조각들을 좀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저기 이제 황금색 파고다도 있습니다. 여기 관광객이 그래도 많이 오나봐요. 이런 것들을 이제 파는 걸 보니까. 어, 이 마그넷도 파네요. 아, 이거는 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인레 지역이 이게 은 수경, 수공예가 유명하다고 들었거든요. 파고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벽면에 전부 다 부처님이 하나씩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여기 이렇게 이름이 새겨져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이제 도네이션을 하거나 이러면은 여기 이름을 새겨주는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와, 벽면에 이렇게 끊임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도네이션 한 사람이 많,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림이 아니라 약간 모자이크 양식처럼 이렇게 약간 유리 같은 재질로 돼 있어요. 바닥도 약간 그런 재질이에요. 뭔가 예술성이 돋보이는 그런 파고다입니다. 아, 이렇게 중앙 파고다를 볼 수가 있네요. 근데 이거는 쉐다곤 파고다처럼 금으로 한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냥 금색만 칠해놓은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전부 다 장식을 잘 해놨네요. 근데 아무래도 이곳이 파고다다 보니까 맨발로 다니다 보면은 돌이나 이런 걸 밟을 수 있으니까 바닥을 좀 잘 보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또 이곳은 이제 수도원이다 보니까 저쪽에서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는 곳 같아요. 그 불자 스님이나 이런 사람들을 이제 가르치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법당, 부처님이 계신 곳이, 계신 곳인 것 같아요. 신발을 벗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사항이 적혀있고 중국어가 적혀있네요.
우리나라 약간 절이랑 느낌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군데군데 저런 보석 같은, 마치 그 어벤져스에서 나왔던 그런 보석같이 생겼네요. 인피니티 스톤인가? 어, 이렇게 쉐안 수도원에 이쪽에 있는 파고다와 이쪽에 있는 이제 법당까지 전부 보고 나왔습니다. 이것은 좀 작은 규모의 좀 수도원이기 때문에 많은, 많이 이제 볼 게 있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오는 길이 너무 예뻤고, 특히 이제 마을 입구에서 자전거로 한 십 분 정도 거리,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한번 이제 시간, 시간을 내셔서 오시면은 분명 이제 후회하지 않을 그런 여행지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쉐안 수도원을 뒤로 하고 인레의 또 다른 멋진 여행 장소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